여기 있잖아. 이거 먹고 먹어야지. 이제 안 먹어?
응.
이거 먹을 거야? 응. 안 먹을 거야, 규리? 너나. 뭐하게? 레고 할 거야?
응.
레고 갖고 와, 그러면.
아니야.
규리가 갖고 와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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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엄마가 해줘?
나.
해주세요 해야지.
엄마, 엄마, 엄마.
엄마 해주세요.
빠뿌, 빠뿌.
규리야.
엄마.
알았어, 엄마 해줄게. 규리 댄스 쳐줘. 댄스, 댄스, 댄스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댄스, 댄스, 댄스. 우와, 규리 잘한다. 다린이 왜? 레고 할까?
네.
레고 할 사람 손!